우리가 베트남으로 픽스하는 거야 그럼?
가야지. 그 베트남 사막도 가봐야지.
그래, 그 무인의 사막 나 진짜 요번에 몽골 사막도 너무 좋았는데 베트남 사막 진짜 꼭 보여주고 싶어.
그리고 또 베트남 편이 시청률이 제일 잘 났어.
난 베트남 음식이 너무 좋아.
나도.
호치민에서 내가 차 타고 거기를 갔거든? 무인의 그 사막? 그 코스를 가면 돼.
멀지 않아 또?
아니야, 한 3시간 정도 걸려.
3시간.
와, 7시간도 갔는데.
그럼.
3시간, 3시간 오케이.
응. 근데 거기 가면은 바다랑 사막이 연결돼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니까.
Holding you here within my arms.
근데 내가 그날 조금 늦어.
에?
누가?
내가.
왜?
왜?
아, 너 그날 헬스장 가야 되지?
아니, 너 그때 늦는 거 보고 나도 늦어도 될 건가? 그래서 내가 인규 때처럼 나도 일동 먹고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얼마나 하루 거의 왼종일이야?
아니, 조금 늦게 오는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네.
아니면은 나는 누구 한 명을 우리가 누구 한 명을 대타로 게스트로
괜찮네.
아니 나는 일본부터 마츠다 있었지.
모시는 건 어떨까?
마츠다 형 있었지. 우리 몽골에 훈이 있었지.
아, 훈이가 주인공이었지.
어?
네가 동반자!
너다.
그러니까 누가 한 명이 들어오니까 뭔가 좀 fresh한 게 좀 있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친구 한 명 데리고 올까?
아, 대신에 특급 게스트로.
그러면 특급 게스트를 걸린 사람이 데려오는 거야.
그냥 게스트 아니야. 특급 게스트야.
모시고.
딱 그러니까 등장했을 때 우와 안 하면 일독이야.
너는 그럼 둘째 날 숙박해.
응, 알겠어.
좋은 숙소.
둘째 날 숙박하고 첫날 숙박.
뭔 게임 할 거야? 중요해.
우리 TV 있네.
아 그래, 몽골 TV 궁금하다.
심판.
1번 번호 자기가 누르세요.
정하세요. 몇 번이야?
우리나라가 24번이 뉴스 채널이거든요.
아나운서만 나오면 어떡해.
두 명 확보도 괜찮지. 2, 4.
틀고 세 번. 하나, 둘, 셋.
뉴스는 뉴스다. 형, 뉴스는 뉴스다.
뉴스, 뉴스다.
영화는 영화다처럼 뉴스는 뉴스다. 나는 우리 시우 8개월 8번.
하나, 둘, 셋.
오케이.
두 명인데 통과야. 전 그러면은 2번.
하나.
하나, 둘, 셋.
한국 거야?
한국 거요.
한국 스타야 스타.
스타 대박. 저는 안전바로 그 위로 갑니다.
11번.
와!
오케이!
자, 우리 베트남 숙소.
두 번째 감사합니다.
첫날 베트남 숙소.
게스트 데리고 와 데이요.
네.
게스트 데려와야 돼.
게스트도.
와.
자, 제가 그냥 게스트 아니고요. 약속드릴게요. 초 초 초 초 게스트 모셔오겠습니다.
꼰대희 형님이 옛날에 연문에 나오는 자단이 형도
자단이 형.
연재단.
알아.
그리고 그 에스파도 나왔어. 에스파 우리 베트남 가면 공항 마비.
그래, 야.
공항 마비 한번 시키자 형.
오케이, 좋다. 베트남 가자.
Let's go! 앉아, 앉아, 앉아.
Laughing hearts and daring eyes, lost beneath the moonlit skies. Whispers floating on the breeze, running wild between the trees. Qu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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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y, sao mới gặp lần đầu mà đầu mình quay quay. Anh ơi anh à, anh có bùa gì mà
아, 호치민이다, 호치민. 이거 호치민은 음식이 또 우리랑 잘 맞아가지고 좋아.
맞아.
우리가 베트남 지금 세 번째인가?
베트남 세 번째죠. 근데 우리가 호치민은 안 와봤잖아.
형, 호치민은 뭐가 좋아?
호치민 일단 베트남 수도는 아닌데 거의 문화와 경제 수도 같은 곳이야.
베트남 수도는 어디야?
하노이지, 하노이.
정답.
호치민이 사람이야, 원래는 사람.
아, 진짜 엄청 유명한 사람이네.
뭐 했던 분인데?
독립운동가. 베트남 독립을 이제 이끈.
오토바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진짜 오토바이 많.
와, 오토바이 진짜 많다.
근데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깡으로 건너야 돼. 깡으로 건너야 돼. 어, 깡으로. 봐봐.
깡! 너부터 건너봐. 너부터.
어휴 씨. 어우 야, 야. 어휴 씨. 어우 야, 야.
와, 와.
여봐, 깡으로.
와.
깡으로 건너는 거야.
야, 어떻게, 깡 좋다, 쟤.
어우, 야, 어떻게, 어우. 손.
아, 손 들어봐야 소용없어. 그냥 깡으로.
건너, 건너, 건너. 건너, 건너, 건너. 와, 진짜 많다.
그렇지, 그렇지. 그냥 깡으로.
요.
여기는 뭐 신호 기다리고 양보해주겠지 하면은 5시간 서 있어야 돼.
아, 그래? 오.
그냥 깡으로 건너야 돼.
아,
예전에 알지 형? 우리 쌀국수 진짜 맛있게 먹은데.
그게 호치민이었잖아.
호치민이야. 근데 여기 그 지역은 아닌데 여기에 3대 쌀국수 있어.
3대 쌀국수?
우리 빅구르망 아니 빅구르망. 미슐랭에서 약간 가격 싸고 최고의 음식.
그게 여기야.
여기 있어 여기.
베트남 오면 꼭 쌀국수는 먹어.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나 쌀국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오 냄새 너무 좋다.
오, 맛있겠다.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오, 좋아.
좋지.
와.
야
있다 형. 미슐랭.
미슐랭.
작년 올해 다 있네.
여기가 3대가 있는데 여기는 가격 대비 양 많고 고기 질 좋고.
나 한 번이나 못 왔어.
나는 준호 형이랑 예전에 한번 왔어.
자, 이거 이게 미트볼 같이 있는 거. 이게 스페셜.
양이 엄청 많다.
이거 10만 동이다.
양이 엄청 많다.
10만 동 얼마야?
5,000원.
5,000원밖에 안 해?
와, 대박이다.
야, 싸다.
야, 대박이다.
이게 스페셜로 다 먹자.
형, 이면 맛있겠다.
면을 고를 수 있는 거 아니야?
미고이 먹을 반포 먹을 거야.
나 반복.
나 이거 고를래.
아니, 나도 이걸로 먹을래.
넌 미고이. 미고이 2, 반포 2. 딴 것도 먹자. 아니 뭐야? 딴 게 왜 없어?
아, 국수, 아, 여기 국수만.
Only 국수네.
원래 맛집은 메뉴가 단촐해.
신까만.
잠깐만.
신까만 까만.
진짜, 진짜.
이거 봐.
야, 곱빼기도 있는 것 같아.
옛날에 알지요? 우리 호치민 왔을 때 이렇게 막 야채 이만큼 해가지고 호치민 특이하지. 이게 많이 줘. 이거 다 얹어 먹어야 돼.
오, 왔어, 벌써.
아, 왔어, 왔어.
야, 고기가 엄청나게 들어있어. 18,000원짜리 쌀국수 시켰을 때 나오는 정도의 고기 양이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야, 그래도 와, 형은 그건 염을 쓰듯이 소염을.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넣어야 된다니까.
아, 이거는
아니 근데 야, 이거는 나무 아니야?
와, 형은
야 이건 너무하잖아.
형 너
야 이거 4인분이라고.
아, thank you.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와, 국물 엄청 진하고 엄청 맛있어. 와, 장난 아니야. 오, 원래 와, 대박이야.
오.
국물이 진짜 진하다.
야, 간이 딱 좋아.
와. 이거야 이거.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좀 짭조름하다. 아무것도 안 넣는데.
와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맛있다.
아니 5,000원인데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냐? 뭐가 남지?
지금까지 우리가 여행 다니면서 먹은 국수 요리 중에서 이거 손꼽히는데?
괜히 빗부르망이 아닙니다, 여러분.
와, 왜 미슐랭인지 알겠다.
아, 세윤이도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걸. 야, 세윤이 거 좀 싸가자. 이거 좀 갖다 주자. 갖다 주자. 어?
<laughs>
남은 거. 그럼 우리가 세윤이 오기 전에 독박 게임을 해?
이거 지금 밥값이랑 여기에만 있을 거야? 어디 안 갈 거야?
근데 세윤이 오기 전에 독수 늘어나면 안 되니까 통으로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세윤이 오기 전까지.
응. 세윤이 일동 먹고 오잖아.
아, 세윤이 빼고?
어.
세윤이가 숙소지?
응.
첫날 숙소는 접니다.
글러 먹었네, 글러 먹었어.
근데 우리 그 초특급 게스트는 혼자 오죠?
내가 모시고 올라가는데 워낙 바쁘시니까 스케줄 안 맞아.
오늘이야?
그러니까 한가한 우리랑 완전히 달라.
케이팝 아니야?
여기 눈물의 여왕이 그렇게 인기 많대.
아니 근데 내가 진짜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 호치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한민국 탑스타 끝!
지금 거의 다 김수현 막 모델로 깔려있던데? 지금 눈물의 여왕이 여기 열풍이라 김수현은 모르잖아.
자, 요거만 알려주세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배우입니다.
아, 진짜로?
여배우입니다.
아, 진짜로?
여배우입니다.
여배우?
여배우.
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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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원? 독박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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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트.
Beneath the sky so blue, your hand in mine, I feel brand new. Whispers of the night we hold so close. In your
아, 내가 거기까지는 얘기해 줄 수 없어.
김지원밖에 없어.
와, 너무 맛있었다.
와, 진짜 최고였다, 최고였어.
와, 배불러.
자, 첫 게임 한번 합시다. 첫 게임.
근데 이 게임이 중요한 게 오늘 통독이라.
유세윤 오기 전까지 통독.
교통하고 뭐 가는 것까지 다.
커피.
뭐 할래?
이거 어때?
뭔지 알았어. 연습하지 마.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꽂는 거야?
그러면 시간 제한?
아니면 이거 어때? 예선, 예선, 결승.
아, 그래, 그래.
2대, 세윤이 없으니까.
그래.
이거 치울까? 치우고 할까?
그래. 1등이 대진표를 짜주자.
아, 나 1대1 대결이 약하던데, 항상.
네가 하자고 했어.
그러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대진표 짜주기.
오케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둘이 하고요. 자, 이렇게 둘이 하고요.
자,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자, 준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떨려서요.
<laughs>
자, 준비, 시작. 자, 준비, 시작.
와, 저거 잡는 것도.
오, 잡았어.
와, 저거 잡는 것도.
오, 잡았어. 오, 잡았어.
와, 끝났어.
오, 오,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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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가 골을 못 넣었어.
아, 놓쳤어.
골문 맞았어, 골.
아, 약자를 잘
아.
아, 뭐 약조야.
골라.
골대 맞았어.
갑니다.
잠깐만.
기세가 중요하다. 호치민에서 첫 게임 기세.
준비하시고, 시작!
오, 둘 다 똑같아. 오, 둘 다 똑같아. 오, 우와. 오, 우와. 진짜 0.5초 차이로.
아니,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 차이로 봐야 돼. 슬로우로 봐.
봐봐, 보이죠, 보이죠.
들어간 거 차이로 봐야 돼.
오, 둘 다 똑같아. 오, 우와.
거의 0.1초, 0.1.
확실해?
자, 가세요.
아, 근데 준호 형 잘한다.
나는 좀 슬슬 봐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우와, 잘해.
와, 0.1초. 가까워.
너 가까워.
결승인데 여기다 넣고 한 번 더 뺐다가 넣기로 할래?
뭔 소리야?
자, 두 단계.
두 단계야, 두 단계.
여기 넣었다가 빼서 여기다 넣어야지.
그래. 너무 그냥 게임으로 끝난다, 훨씬.
괜찮다. 그래.
나 이름 좀 낫지.
어느 정도 담가야 돼, 여기다?
코를 빼야지.
아, 코를 빼고 이게 딱 꽂혀 있으면 돼.
그럼 못 잡아.
물을 좀 부으면 되지, 이걸.
아니, 들어가면 못 잡는다고.
아, 그러네.
잡을 순 있지, 끄트머리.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해서라도.
형, 한번 해봐. 이거 형. 형, 코 되는지 해봐. 미안해요.
아, 뇌까지 들어갔어.
미안해요.
아, 뇌까지 들어갔어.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미안해. 살짝 하려고 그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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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살짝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인규도 형이 한번 해야 돼.
아니, 안 해.
안 해?
일단 진행해.
내가 3초 쉬었다 할게, 그럼.
3초 쉬었다 한다고?
그건 안 돼.
그래? 한다는데 뭐 네가 안 된다 그래?
미안하니까, 미안하니까.
아, 그건 안 돼. 그럼 장난 평생 어떻게 쳐?
야, 이것저것 다 따지면 뭐 어떻게 하냐?
그치.
그럼.
형 1초, 1초.
1초, 1초.
미안하다니까.
알았어.
자, 준비.
잠깐만. 1초야.
나 여기서 할게. 그럼 되지.
좋아.
오케이.
준비. 시작. 시작. 오, 똑같았어. 똑같아, 똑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오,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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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오, 똑같아, 똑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오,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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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오, 똑같아, 똑같아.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왜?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왜? 뭔데?
들어갔다가 나와서 그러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입으로 했어, 입으로.
누가?
누가?
입으로 했다고.
아니야, 내가 무슨 입으로 해.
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봐?
아, 진짜. 이거 안 찍었으면 난리 났어.
준비.
나 몰랐어.
시작.
입으로 했다고 내가?
오, 똑같았어, 똑같아, 똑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넣고.
오, 똑같아, 똑같아.
자, 봐.
똑같아. 오, 똑같아, 똑같아.
입으로 했네, 입으로 했네.
아, 입으로 했네, 입으로 했네, 나는.
입으로 했네, 입으로 했네.
아, 입으로 했네, 입으로 했네, 나는.
너 이거 어떻게 봤어? 입으로 했어, 실격.
이거 아니야, 실격패 아니야?
와. 지금 이거 이 봐봐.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 입으로 한 다음에.
준호 표정 봐. 내 눈치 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코인 줄 알았어. 이게 입술인 줄 알았어, 이게.
인규가 장난친 거가 있었으니까 인규가 인정하면은 다시 한번 재경기다.
맞아. 아, 나 인정, 나 인정. 내가 잘못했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반칙 없어요. 반칙은 무조건 패야.
오케이, 반칙 패.
준비. 시작.
오, 빨라.
야, 큰일 났다.
아유, 큰일 났다. 아유, 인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빨라.
야, 큰일 났다.
아유, 큰일 났다. 아유, 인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아유, 큰일 났다. 아유, 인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유, 인규 큰일 났다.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인규. 재밌게 천천히 해.
큰일 났다.
천천히 해, 인규. 재밌게 천천히 해.
와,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그거 아니야, 손 잡으면 안 돼. 손 잡으면 안 돼. 땅바닥에 너 얼굴 해야 돼. 손 잡으면 안 돼. 손 잡으면 안 돼. 땅바닥에 너 얼굴 해야 돼. 땅바닥에 너 얼굴 해야 돼.
땅바닥 키스하고 있어. 발바닥 키스. 땅바닥 키스하고 있어. 우와, 죽었어. 오, 죽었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죽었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우와.
오.
오, 오.
야, 준호야, 너 그럴 시간 없어. 준호야, 너 그럴 시간 없어.
잡았다. 오, 오, 우와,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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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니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와! 안 들어갔어. 와! 홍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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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으로 역전승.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었어, 안 들어갔었어. 야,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땅바닥 키스했어.
아, 이거 얼굴 닦아야 돼.
야, 대박이었어, 대박이었어.
땅바닥까지 키스하고 이 정도면은 뭐 열정.
우리의 열정을 봤지?
그럼 5만 9천 동이야. 아, 59만 동이구나.
3만 원. 3만 원. 3만 원. 네?